거든요.
네.
네, 단타스 선수가 이 부분을 좀 공략을 해야 되겠고요.
서덜랜드의 반칙, 자유투까지 얻어내는 단타스입니다. 첫 번째 자유투 성공입니다. 단타스는 서덜랜드는 반칙 3개째예요.
네, 또 게다가 삼성생명이 이 팀파울에 빨리 걸렸거든요.
그렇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OK저축은행이 다음 공격 때부터 어떻게 해야 될지 이미 나왔습니다. 답은.
그렇습니다.
네, 수비 성공한 이후에 에너지를 끌어올리면 됩니다.
두 개 자유투를 모두 성공시키고 코트를 넓게 쓰면서 수비를 바짝 올려붙이고 있는 OK저축은행입니다.
그렇습니다.
서덜랜드 high post middle shot 성공입니다.
아하! 자, 서덜랜드 선수가 갚아주네요.
그러네요. 예. 정확하게 성공시켰습니다. 한채진, 단타스의 연결, 단타스 활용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인사이드 실패.
자, 좀 더 깊숙이 들어갔어야 돼요.
서덜랜드가 강계리에게, 서덜랜드가 마무리 짓습니다. 서덜랜드가 뭔가 좀 집중력이 생긴 것 같습니다.
그렇죠. 기동력도 있고 또 속공 가담 잘해주거든요.
네. 외곽으로 다시 단타스 연결. 좌중간 구슬, 한채진 왼쪽 사이드 석점 정확합니다.
자, 앞에 좋았어요. 아, 좋네요.
포스트에서 끌어낸 이후에 외곽 공격이 성공이 됐습니다.